전북 성시화 운동본부 캠페인 나는 크리스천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사태로 매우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모두들 위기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빌고 간구하는 일입니다. 야곱은 절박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얍복강 나루터에서 주의 사자와 씨름하며 울며 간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응답하셨고 축복하셔서 위기를 극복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위축되었던 어깨를 활짝 펴고 일어나 기도합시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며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그분과 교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무시로 기도하고 가능하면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하나님과 은밀히 독대하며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전북 성시화 운동본부 캠페인 나는 크리스천입니다. 전주 전북성시화운동본부 대표회장 박재신 목사님이셨습니다.